안녕하세요, 뿅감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짠! 라돈의 손상된 반지. 이게 뭔지 아시죠? 12시에 월드보스 잡으면 나오는 아이템인데요. 확률적으로 드랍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상자 까면 나오는 거거든요. 아, 이게 왜 제가 소개를 하고 있냐면 7개를 다 모았어요. 짠! 7개를 다 모으면 얘 같은 경우는 희귀변신 카드를 주거든요. 네, 그래서 함께 보려고 아껴뒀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까볼게요. 먼저 등록을 하고, 자, 희귀변신 카드 받았습니다. 랜덤으로 나오는 거겠죠. 까겠습니다. 없는 거 나와서 컬렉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오르쿠스. 아, 이 빨간불이 안 들어온 거 보니까 있는 거 나왔네요. 보자. 이게, 어? 아닌가? 오르쿠스가 어딨지? 아, 여기 있네. 아, 있는 거 나와서 컬렉션에. 오늘은 요렇게 라돈의 반지를 다 모아서 희귀카드를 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. 네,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즐겜 득템하세요. 빠염.